마태오 복음은 이십오 장에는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다 종말의 날에, 다시 말하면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제 하느님 나라에 가기 전에 그렇게 심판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첫째는 슬기로운 종 다섯과 또 어리석은 종 다섯에서 열 처녀의 비유를 말씀하셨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최후의 심판의 날에 임금이 와서 염소와 양을 갈라놓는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이렇게 종말의 날에 심판받을 때에 하느님께 대한 그러한 그 사람이 어떻게 심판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받은 달란트가 각자 다 달라요. 여섯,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는 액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 자기 능력대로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여기 있는 저나 여러분이나 다 이 세상에 살면서 각자가 갖고 있는 남들이 못하는 달란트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적극적으로 감사하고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내가 그것을 소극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본당 신부가 요즘 이제 새 회장단 여러분들이 약속을 지켜드린 대로 일 년 이제 동안에 이제 바꾸려고 새 임원들을 구성해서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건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다, 다 아주 빼요. 아유, 저는 배운 게 없어서요. 저는 부족한 게 많아서, 아유, 제가 어떻게 감히 이래가지고 다 이리 빼고 저리 빼서 정말 이렇게 쓸, 같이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탤런트 비유가 너무너무 본당심한도 고마운 거예요, 오늘. 어쩌면 주님께서 이렇게 오늘 달란트 비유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우리가 이렇게 해야죠. 내가 부족하더라도 제가 주님이 쓰시겠다면 기쁘게 하겠다. 물론 우리 생업도 있고 여러 가지 여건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 적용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런 자세로, 여기서 여러분들 완전한 사람 누가 있어요? 본당 신부가 완전해요? 아니거든요. 부족해도 열정만큼은 본당 신부의 반에 반에 반만 닮으세요. 예? 부족하죠, 본당 신부도. 그래도 뭐든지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에 반에 반 닮아서 혹시 여러분들 그 오늘 복음을 잘 들으시면서 남에게 하는 소리가 아니라 나에게 하는 소리다 하는 걸 잘 묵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사도회장님 김창호 요한비안네 우리 회장님께서 오늘 저기 강론을 해주시겠습니다.
참 예수님, 여덟 시에 한번 했는데도 긴장되네요. 어, 저 자신 긴장도 좀 풀고 신부님이 맨날 말씀하시는 웃으면서 지내자 하는데 좀 일익을 담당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마-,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어느 열심한 가정에서 늘 식사 전에 기도를 하는데 뭐 여러분들과 같이 그 집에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부터 너도 네가 한번 기도를 해라. 그랬더니 이 녀석이 예, 하지요. 하나님 할아버지시여. 그래서 아버지가 아니 아니 너는 그냥 하나님 아버지 해도 돼. 그랬더니 알았어 형. 오늘 신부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 평신도 사도의 날입니다. 어, 한국 주교회에서는 오늘 연중 마지막 주일 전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정해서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새기는 그런 날로 정하셨습니다. 이거는 요한복음에 근거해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 어디든지 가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임무가 주어졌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날입니다. 작년 말 우리나라 한국 고국에 천주교 신자는 오백사십사만 명이었습니다. 전 인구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즉 열 명 중에 한 분은 고국의 가톨릭 신자이십니다. 그것은 매년 늘어나서 이천십이 년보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숫자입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에 한국을 방문하신 교황 프란치스코의 영향, 많은 영향을 주셨지요. 때문에 앞으로 이백만 명의 신자가 늘어날 것이란 전망입니다. 그, 그렇게 된 저, 아, 전망의 근거는 이십오 년 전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방문하신 후 백만 명의 신자가 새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미국의 한인교우 상황을 볼까요? 전 미국의 백이십이 개의 한인 성당에 등록된 신자 수는 구만 이천 명, 미주 한인 수가 이백이십만 명으로 집계된 이천십삼 년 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물론 많은 신자들이 또 미국 성당에 등록하시고 나가시리라 믿는데 그걸 다 감안해서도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즉 고국에는 열 분 중에 한 분이 신자인데 우리 미국에서는 스무 명 중에 한 분이 가톨릭 신자입니다. 이 숫자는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아서 우리에게 큰 시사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더 해야 할지. 이미 바티칸 공의회에서는 평신도들이 교회와 세상에서 다양한 사도직을 수행해야 한다고 명하셨습니다. 가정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사회 환경 속에서, 또한 국가와 국제 질서 정립을 위해서라도 사도직을 수행해야 한다 명하셨습니다. 그럼 이 여러 가지 사도직을 우리 평신도가 할, 행하는데 가장 시작은 바로 이웃과 가정에서 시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무 명 중에 한 분인 분을 더 주님께로 끌어오기 위해서는 전교를 해야 되는데, 전교는 제, 나 자신과 가정을 이웃에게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즉 이웃에게 다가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나 자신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에 살고 있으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랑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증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남을 용서하는 게 먼저이겠죠. 예수님은 일흔일곱 번씩 용서하라고 하셨는, 하셨고 또 오른뺨 맞으면 왼쪽 뺨 내밀어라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평신도들은 도저히 할 수 없는, 무슨 뜻은 알겠지만은 일흔일곱 번씩 용서한다는 것은 아, 이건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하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얼마 전, 몇 주일 전 시월 이십사일 워싱턴주의 메리빌 고등학교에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한 학생이 총기를 들고 와서 다섯 명을 쏴 죽였어요.
제일 먼저 희생당한 사람이 아이가 고등학교 여학생이었는데 그 여학생 어머니 미셸 글라소 여사가 며칠 후에 그 가해자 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꼭 껴안고 아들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나보다도 더 많은 고통을 받고 있을 것 같아서 찾아왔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엔비씨 방송국에서 찾아갔어요. 미셸 글라스 여사를. 어떻게 해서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몇 달이 지난 것도 아니고 며칠 지났는데 그러한 큰 용서를 할 수가 있느냐. 그랬더니 글라스 여사가 일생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고통 속에 사는 것보다는 내가 용서해서 평화롭게 사는 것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용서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누군가가 일흔일곱 번뿐 아니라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자식을 죽인 사람을 며칠 후에 찾아가서 용서하는 그러한 큰 힘도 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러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으면서 일흔일곱 번씩 용서하라고 하셨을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도 연애할 때가 있었습니다. 연애할 때 눈먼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그저 뭐든지 좋았습니다. 걷는 것도 좋았고 밥 먹는 것도 좋아 보였고 웃는 것도 좋아 보였고 음식 먹는 것도 다 좋았고, 그리고 보통 때 남이 하면은 아 저런 짓 왜 하는데도 그 행동도 하는 것도 좋아 보였습니다. 또 우리 주위에는 지금 하느님에게 눈먼 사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들이 하는 결혼도 안 하고 남들이 좋아하는 재물을 모으지 않은 수도자 신부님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일흔일곱 번씩 사랑을, 아, 사랑 아니, 용서를 하라고 하신 것을 우리는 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가능성을 우리한테 체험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사랑에 눈 멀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봉사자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옛날로 돌아가서 사랑할 때를 생각하면은 많은 그러한 깨달음이 다시 올 것 같습니다. 오늘 평신도의 날을 맞아서 이제 우리는 이미 경험한 눈먼 사랑을 되찾아 이웃을 사랑할 때라 생각됩니다.
아내와 남편, 형제, 자매 여러분, 연애할 때로 돌아갑시다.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연애해 보세요. 일흔일곱 번씩 서로 용서하실 수는 없다 해도 여러 번 용서하실 수 있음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에서부터 눈먼 사랑은 소공동체로 또 교회 공동체로 더 나아가 사회 공동체로 넘어 이웃을 용서하게 되고 사랑을 실천하는 평신도가 될 것이라 믿어 마지 않습니까? 오늘 기회를 주신 본당신님께 감사드리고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